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울산에 우리 김씨기주님, 대주님이시죠. 카레이서 사업을 하시다가 이번에 카센터 사업을 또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법당에 찹쌀을 보시를 하셨는데요. 우리 보살님께서 떡을 해서 기도를 올려서 주변 모든 분들과 나누어 먹으면 이 카센터가 사업 성불이 있을 겁니다 라는 공수가 내려져서요. 우리 염시대주님께서 또 떡값을 보내어 주셔서 기도를 올린 찹쌀과 같이 떡을 해서요. 기도를 올린 후에 주변 모든 분들과 나눠 먹을 예정입니다. 신도님들이 항상 법당에 기도를 올리고 정성을 들인 것들은요, 주변 분들과 잘 나누어 먹어야 보시를 하신 신도님이 재수가 있고 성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염시대주님, 요즘 경기가 참 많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사업을 새로이 시작하셨는데요. 사업에 성불 받으시고요. 우리 김씨기주님도 이번에 사업체가 하나 정리가 되었습니다. 홀가분한 마음으로 여행을 갔다 오신다고 하셨는데 또 다른 일들이 잘 풀어지고요. 마음 편안하고 장남군자도 공부 잘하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풀어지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유학신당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성불 받으시고요. 신도님들 성불 받기 위해서 늘 기도하는 유학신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